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동화쌤입니다. 오늘은 모두에게 희망과 회복의 메시지를 전하는 장미저택 이야기 소개해 드릴게요. 장미저택의 정원은 한때 아름다웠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 빛을 잃어가고 있어요. 그러나 멧돼지들이 정원을 되살리기 위해 나섰고 그들의 노력으로 장미저택은 다시금 희망을 얻게 됩니다. 장미저택 그림책은 단순한 그림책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어쩌면 희망과 회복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이 그림책을 통해서 좌절과 어려움 속에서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용기와 희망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멧돼지들의 작은 발걸음이 모여서 큰 변화를 이끌어냈듯이 우리의 작은 노력도 분명 큰 의미를 가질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한 권의 그림책이 우리 모두에게 그 마음속에 품고 있는 작은 씨앗이 자라 모두의 삶에 아름다운 꽃을 피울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. 동화쌤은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. 안녕히 계세요.